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이야, 이곳에 우리 사진들도 있다는 거지?
응. 근데 걱정이야. 나는 실물보다 사진이 안 나와서.
사진은 거짓말 안 하거든?
정말이야. 우리 엄마도 그랬단 말이야.
오, 그러셔. 그런데 내가 기억하기론 너 사진 찍을 때마다 내 옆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 응. 아무튼 내 사진이 잘 나왔으면 사고 안 나왔으면...
야야야, 안 나와도 사야지. 선교를 위한 건데.
그런가? <laughs> 아, 근데 투다리 왜 이렇게 안 와?
얘들아!
아야, 몇 신데 이제 와.
아, 미안. 일찍 오려고 했는데 엄마 심부름 좀 하고 오느라고.
응, 다 왔으니까 빨리 들어가자.
응.
우리 사진은 어디에 전시된 거야?
저기 안내하는 누나에게 물어봤는데 우리 사진은 크리스마스 사진전에 있다나 봐.
그래? 그럼 거기부터 가보자.
사진이 안 나와서 걱정이라더니 보고 싶기는 되게 보고 싶은가 보다.
너 누리가 얼마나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데. 한동안 얼짱 각도대로 찍는다고 얼마나 연습을 했다고.
어우, 그러면서 내 숭은.
에이, 다 알면서.
내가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아, 눈이 좀 봐. <laughs>
뭉치, 너 왜 그래? 내가 이 사진 찍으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면서.
뭉치, 너 좀 심했다.
내가 심하게 뭐가 심해?
그럼 이게 심한 거지 뭐야? 나 이 사진만 찾을 거야.
아우, 야, 그건 나도 잘 나온 사진이란 말이야.
몰라.
어, 그런데 이상하다. 사진 찍을 때 투덜이도 분명히 같이 있었는데 투덜이는 어디 있는 거야?
야, 너희들 그때 생각 안 나냐?
글쎄?
아마도 뭉치 뒤에 있는 게 나일걸?
투덜아, 난 1년 중 크리스마스가 제일 좋아.
예? 성탄절 싫어하는 사람도 있냐?
<laughs> 그건 그렇지. <laughs>
저 누리하고 투덜이 사진 찍어줄 테니까 자, 여기 봐. 자, 누리 이쪽으로 조금만 움직여줄래?
네, 집사님, 예쁘게 찍어주세요.
자, 그래. 자, 찍는다. 하나, 둘.
나도 찍을래.
오, 맞아. 기억났어. 그리고 이 사진 분명히 내 뒤에 투덜이가 있었는데.
그건 내가 뭉치랑 짜고 한 거야, 누리야. <laughs> 미안해.
그런데 이 사진에 왜 네가 없지?
그때 성극이 끝난 후여서 분장 지우려고 갔을걸?
오, 그랬구나. 아쉽게 우리 셋이 찍은 사진이 없네.
괜찮아. 너희들 이 사진 아무도 안 사가면 내가 사갈까 하는데.
너도 없는데 왜? 뭉치 보고 다 사라고 해.
아니야. 나는 보이지 않지만 난 이 시간에 너희들과 같이 있었잖아.
야야야야, 그거 재밌겠다. 사람들에게 투덜이가 어디 있는지 맞춰보라고 퀴즈 내면 이걸 누가 알겠어?
아이고, 참 뭉치스럽다. 뭉치스러워.
<laughs>
얘들아, 사진 전시회 잘 다녀왔니?
네.
네.
너희들이 나온 사진 다 찾았다며? 집사님이 너무 기뻐하시면서 꼭 고맙다고 전해달라고 말씀하셨어. 그런데 투덜이는 투덜이도 나오지 않은 사진을 찾아갔다며? 왜 그랬어? 그 이유가 있니? 혹시 전도사님한테 얘기해 줄 수 있겠니?
네.
그랬구나. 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성탄절과 숨은 사람이 떠오르면서 생각나는 사람이 하나 있다.
그게 누군데요?
그게 누군데요?
그러면 너희들은 성탄절 하면 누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나?
그거야 당연히 아기 예수님이죠.
또 생각나는 사람은 없니?
난 그 옆에 있는 마리아와 요셉.
또?
그럼 난 별을 연구하던 동방의 박사들.
그래. 또?
아, 양을 지키던 목자들이요.
또?
헤롯 왕?
별이요. 아기 예수님 계신 곳을 인도한 별.
그건 사람이 아니잖아.
그런가?
대충 성탄절 하면 우리가 떠오를 수 있는 사람들은 다 이야기한 것 같은데 또 있을까?
우리가 모르는 또 누군가가 있나요?
어쩌면 이 예언자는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죽을 때까지 성령님과 함께한 분이야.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에게 예언을 했던 사람이야. 그러면 지금부터 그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줄게.
시므온, 그는 예루살렘에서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던 사람이다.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는다는 성령의 말씀을 들었던 그는 성령의 감동을 받아 성전에 들어가 부모에게 안긴 아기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부모를 축복하고 아기 예수에 대한 예언을 하였다.
마리아, 아이를 낳은 지 벌써 8일째예요.
그럼 모세의 율법대로 할 일을 해야겠군요.
마리아, 아기의 이름은 변함이 없는 거죠?
그럼요. 예수예요, 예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령님이 내 발길을 옮기시고 계시네. 분명 저 성전 안에 우리 메시아가 계신 게 분명해. 어서 가서 찬양을 드려야지.
저 이 아이를 율법대로 하기 위해 왔는데요.
네. 주님, 제가 이 땅 이스라엘의 왕을 맡다니요. 다스리시는 주여, 이제 주께서는 주의 종이 평안히 가게 해주십니다. 제 두 눈으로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이 구원은 주께서 모든 백성 앞에 마련하신 것으로 이방 사람에게는 계시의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입니다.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야곱의 둘째 아들인 줄 알았는데 예언자 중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는 줄 몰랐는데요.
무엇보다 시므온은 성령과 함께했다는 사실이야. 그것은 곧 하나님과 항상 함께했다는 뜻과 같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 그 부모에게 예언할 수 있었던 것이지.
나도 항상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좋겠다.
넌 성령님과 같이 살지 않아? 아, 맞다. 같이 살지 않으니까 그렇게 장난이 심하지.
누리 나이.
얘들아, 그만. 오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편지를 썼으면 좋겠다. 물론 늘 기도하지만 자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셔서 우리가 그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셨던 그 예수님. 그래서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께 그리고 예수님께 그리고 성령님께 편지를 써보도록 하자.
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뿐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가끔 제가 장난을 너무 심하게 쳐서 투덜이랑 누리가 힘들어하지만 그래도 저 미워하지 않을 거죠? 이제 친구들 조금만 괴롭힐게요. 아니, 안 괴롭힐게요.
나의 성령님, 저와 항상 동행해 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늘 성령님과 함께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성령님 사랑해요.
이 프로그램은 슈퍼스타를 키우는 곳 전주대학교와 함께합니다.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